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갈라타사라이 원정 패배로 유로파리그 연승 행진에 제동이 걸린 토트넘 홋스퍼가 이탈리아의 명문 클럽 AS 로마와 2024-2025 시즌 유로파리그 리그 페이즈 5차전 경기로 반등을 노립니다. 한국 시간으로 11월 29일 금요일 새벽 5시 안방인 영국 런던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토트넘과 로마의 경기가 펼쳐지는데요. 토트넘은 최근 빡빡한 일정 속에 부상자 그리고 징계 선수 등 이탈 자원이 많다 보니까 손흥민 선수를 오랜만에 최전방 공격수로 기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AS 로마의 최신 상황 그리고 경기 분석을 통해 손흥민 선수가 최전방에서 토트넘의 공격을 이끌 득점 해결사가 될 수 있는 이유 전술적으로 프리뷰해드리겠습니다. 2024-2025 시즌 UEFA 유로파리그 리그 페이즈 5차전 경기에서 가장 주목되는 경기가 바로 토트넘과 로마의 맞대결입니다. 그 외에 후뱅 아모링 감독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감독으로 부임해서 지난 주말 입스위치 타운과의 프리미어리그 경기 1대1로 비겼는데요. 자신의 시그니처 전술인 3백을 가동하면서 공격적으로 실마리를 보여주긴 했지만 안정된 모습을 보이지는 못했습니다. 노르웨이 클럽 보드에글림트와 유로파리그 경기를 통해서 첫 홈 경기를 갖는데 후뱅 아모링의 맨유가 또 어떤 모습을 보일지가 주목되고, 같은 시간 스페인 클럽 레알 소시에다드와 아약스의 맞대결, 독일 분데스리가 클럽 프랑크푸르트가 조규성, 이한범 선수가 속한 덴마크 클럽 미트일란과 치를 원정 경기 등이 눈길을 끕니다. 주제 무리뉴 감독의 페네르바체는 슬라비아 프라하 원정 경기를 갖는데 역시 가장 큰 빅매치는 토트넘과 로마의 경기일 것입니다. 우선 토트넘은 3연승을 달리다가 갈라타사라이 원정에서 첫 번째 패배를 당했는데요. 그래도 먼저 벌어놓은 승점 9점이 있기 때문에 아직은 16강에 직행할 수 있는 8위권 이내의 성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7위고요. 토트넘을 꺾은 갈라타사라이가 3승 1무로 3위로 치고 올라왔습니다. 리그 페이지 4차전까지 모두 이긴 유일한 팀 라치오가 선두를 달리고 있는 가운데 아약스가 2위, 갈라타사라이 3위, 프랑크푸르트 4위, 안더레흐트 5위, 스페인의 아틀레틱 빌바오가 6위에 올라 있는 등 전통과 역사가 깊은 유럽 축구계의 빅클럽들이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는데 토트넘은 이번 로마와의 경기에 승리해야 8위 내의 성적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겨야 하는 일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로마는 올 시즌 거듭된 부진, 리그와 유로파리그 모두 부진한 가운데 클럽 레전드인 다니엘레 데로시 감독을 경질하고 감독직에서 은퇴한 이후 국가대표팀 감독으로만 남은 시간에 좀 일을 할 수 있다라고 밝혔던 클라우디오 라니에리 감독을 긴급 선임했는데요. 지난 주말 나폴리와의 경기를 통해 로마 부임 첫 경기를 치른 라니에리 감독, 현재 로마가 유로파리그 리그 페이지 20위까지 떨어져 있기 때문에 플레이오프 진출권은 유지를 해야 합니다. 리그 성적도 급하긴 하지만 또 유로파리그를 통해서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노릴 수 있는 기회도 포기할 수는 없다는 점에 있어서 4경기에서 1승 2무 1패, 그래도 패배가 한 경기밖에 없는 유로파리그 일전도 굉장히 신경 써서 준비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유로파리그 공식 채널은 토트넘이 최근 클럽 역사상 7번의 유로파리그 홈경기에서 한 골도 내주지 않고 승리했다라며 홈에서의 강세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그런 점에 있어서 사실 이번 경기는 많은 언론에서 토트넘의 승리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양팀의 최근 성적을 보면 토트넘이 맨체스터 시티와 카라바오컵 2대1 승리, 에스턴빌라와 프리미어리그 경기 4대1 승리 이후에 갈라타사라이 원정 2대3 패배에 이어 입스위치 타운과의 프리미어리그 경기 1대2로 패배하면서 들쑥날쑥한 모습을 보였잖아요. 그러다가 지난 주말 맨체스터 시티와의 원정 경기에서 4대0 완승을 거두면서 다시 한번 강점을 드러냈는데, 맨체스터 시티가 챔피언스리그 페예노르트와의 홈 경기까지도 3대0으로 앞서다가 3대3으로 비기면서 이거 토트넘이 잘한 게 아니라 맨시티가 지금 6연속 무승 중이고 수비에 심각한 문제가 있어서 토트넘이 반사의 이익을 얻은 거 아니야? 뭐 이런 생각도 들 수 있거든요. 정말 토트넘이 부진을 탈출했는지 여부는 로마와의 경기에서 판가름 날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AS 로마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린 대로 정말 부진해요. 최근 6경기에서 승리가 토리노와의 리그 경기 1대0 신승밖에 없었고요. 최근 유로파리그 경기를 포함한 4경기 결과는 1무 3패였고, 그 유로파리그 유니옹 생질루아즈 한수 아래라고 볼 수 있는 벨기에 클럽과의 원정 경기에서 간신히 1대1로 비긴 것 외에 리그에서는 베로나 원정 2대3 패배, 볼로냐와의 홈경기 2대3 패배, 그리고 이번 나폴리 원정 0대1 패배로 3연패의 늪에 빠져있는 상황입니다. 올 시즌 전체 공식 경기를 보더라도 시즌 개막 후 첫 승리가 5번째 경기에서 나올 정도로 로마가 부진한 출발을 보였고, 올 시즌 전체 공식 경기 성적은 4승 6무 7패인데 이 4승 역시 제노아 원정 승리나 베네치아와의 홈경기 2대1 승리, 유로파리그 디나모 키이우전 승리나 토리노전 승리 등 상대적으로 같이 부진을 겪고 있는 좀 약체팀과의 경기 외에는 비등비등한 전력 내지 상위권 팀을 상대로는 결과를 내지 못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탈리아 리그에서도 성적이 리그 12위까지 추락했고 승점 13점인 가운데 강등권 언저리에 있는 팀들과 승점 차이도 크게 나지 않다 보니까 지금 더 급한 것은 리그 성적이 아니냐. 게다가 이번 토트넘과의 원정 경기 이후 오는 주말에 치를 경기가 리그 선두 경쟁을 하고 있는 아탈란타와 홈 경기거든요. 아탈란타전까지 패배한다면 리그 4연패까지 늪에 빠질 수 있다 보니까 조금은 로테이션을 가동하면서 토트넘과의 경기는 힘을 뺄 수도 있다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라니에리 감독 역시 이번 토트넘 원정도 나폴리전처럼 패배할 경우에는 초반 그 부임 후 분위기가 좋지 않을 수 있어서 이 경기도 완전한 로테이션을 가동하기 어렵다고 볼 수 있는데요. 데로시 감독 체제에서 로마는 3백을 기반으로 운영을 했습니다. 올 시즌 가장 많이 사용한 포메이션은 6경기를 활용했던 3-4-2-1 포메이션인데요. 스빌라르 골키퍼가 주전 골키퍼로 활약하고 있고 만치니, 은디카, 앙헬리뇨를 3백으로 배치했었고 첼릭과 엘샤라위를 좌우 윙백 측면 공격을 맡겼고 마누 코네와 크리스탄테를 두 명의 중앙 미드필더로, 최전방에 지로나에서 라리가 득점왕을 차지했던 우크라이나 공격수 도우비크를 중심으로 두고 이선에 소울레와 펠레그리니를 배치했었거든요.
하지만 라니에리 감독은 부임하자마자 포메이션을 바꿨어요. 본인이 익숙한 전술 4-4-1-1 포메이션을 통해 나폴리를 상대했는데요. 도우비크 원톱을 유지했고 사실 선수 구성에 큰 차이는 없지만 배치를 바꿨다고 할 수 있습니다. 피실리 선수를 왼쪽 측면 공격수, 엘샤라위를 오른쪽 측면 공격수로 뒀지만 공격수라기보다는 일자로 길게 늘어선 측면 미드필더로 배치하면서 수비 안정을 강화했고요. 중앙 미드필더도 가능한 펠레그리니를 처진 공격수 내지 공미에 배치하고 크리스탄테와 마누코네를 두 명의 중앙 미드필더로 두고 중원 숫자를 많이 둔 것입니다. 그리고 포백 라인을 앙헬리뇨, 은디카, 만치니, 첼릭으로 구성을 하면서 본래 이제 왼쪽 측면 오버래핑 능력이 뛰어난 앙헬리뇨를 3백의 왼쪽 센터백이 아닌 명확한 왼쪽 풀백으로 배치하면서 공격에 가담하도록 지시를 했죠. 여기에 유망주인 발단치라든지 또 테크니션인 디발라 등도 적극적으로 활용했고 소울레 선수가 결장을 했었고 또 베테랑 수비수인 마츠 훔멜스도 선발 출전하지 않는 등 조금만 잘 뛸 수 있고 많이 뛰는 선수들 이런 선수들 위주로 선택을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올 시즌 로마에서 가장 주목할 선수는 그래도 12경기에서 4골 기록하면서 팀 내 리그 최다골을 기록하고 있는 도우비크 선수이고요. 또 사우디 이적설이 있었지만 결국에는 가족과의 고민 끝에 로마 잔류를 선택한 디발라 역시 올 시즌 리그 10경기를 뛰면서 4차례 경기는 교체로 뛰었던 디발라가 최근 2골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윙백으로 뛰면서도 엘샤라위가 2골 1도움을 기록한 부분들 외에 크리스탄테, 쇼무도로프, 코네, 소울레, 피실리, 발단치 같은 다양한 선수들이 득점을 나눠 갖고 있는데 이것이 득점 루트가 다양한 것도 있겠지만 한 명의 선수가 확 돋보이거나 좀 좋은 컨디션을 보이지 못하고 있는 것도 문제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도 도우비크와 디발라, 엘샤라위 같은 클래스가 있는 선수들이라든지 또 미드필드 라인의 크리스탄테와 펠레그리니 같이 팀 내에 오랫동안 활동하는 노련한 선수들, 그리고 유망주인 발단치나 소울레 같은 어린 선수들의 창의성이 적절하게 빛을 발한다면 경험이 풍부한 라니에리 감독이 로마를 부활시킬 수 있다는 기대감도 어느 정도는 엿보였던 게 현재 리그 선두를 달리고 있는 콘테 감독의 나폴리와의 경기, 그래도 0대1의 석패를 당하면서 몇몇 좋은 장면이 나왔던 것입니다. 올 시즌 로마의 장단점을 기록으로 분석해보면요. 그래도 과감하게 중거리 슈팅을 뽑아내는 조금 슈팅 능력이 개인적으로 있다는 것이고, 그래도 선제골을 넣을 때는 패배까지는 가지 않는다. 다만 선제골을 허용했을 때 추격하거나 뒤집는 그런 힘을 보이지 못하고 있다는 단점이 지적이 되고 있습니다. 약점은 상대의 역습 공격에 풀백 뒷공간, 윙백 뒷공간이 쉽게 무너졌던 부분들이라든지 수비 라인에서의 개인적인 실수도 많이 나오고 있고, 또 공중볼 경합에서도 어려움을 겪고 있고, 또 공격 득점 상황에서도 결정력 문제나 오프사이드에 걸리면서 기회를 확실하게 또 득점으로 연결하지 못하는 그런 퀄리티의 문제, 밀도의 문제를 보이기도 했었는데요. 기본적으로 지난 나폴리와의 경기의 포메이션과 전술을 바꿨기 때문에 이전의 득실점 장면보다는 나폴리와의 경기의 주요 장면을 통해서 현재 로마가 어떤 플레이를 하고 있고 어떤 장점과 어떤 또 단점이 있는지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로마 수비의 가장 큰 문제는 그동안 계속 3백을 쓰다가 라니에리 감독이 와서 4백으로 바꾸면서 특히 이제 풀백 선수들의 뒷공간에 수비 커버력이 조금은 떨어지는 부분들이 계속해서 드러났어요.
사이드에서 한쪽 사이드로 전환을 하고 또 크로스 패스를 길게 넘길 때 반대쪽에 있는 좀 블라인드 사이드에 있는 선수를 막지 못하는 그런 장면이 많았는데요. 경기 초반 먼저 나왔던 나폴리의 좋은 기회도 디 로렌초가 오른쪽 풀백으로서 오버래핑했을 때 올린 크로스 패스를 왼쪽 측면 공격수인 흐비차가 빠져나오면서 무인지경의 프리 헤더로 연결할 때 사실 풀백이나 또 측면 공격수인 엘샤라위가 거의 완전히 내버려두는 그런 상황 때문에 이 장면은 정말 흐비차 크바라첼리아가 헤더를 골대 안으로만 밀어넣었어도 득점할 수 있었던 좋은 기회를 놓쳤던 것이고요. 또 앙기사가 오히려 사이드로 빠져주고 디로렌초가 안쪽으로 들어와서 하프 스페이스를 공략하는 콘테 감독의 요즘 주력 전술에도 쉽게 무너졌는데 압박하기 위해 벌려나왔다가 생긴 그 공간을 디로렌초가 치고 들어왔을 때 완전히 놓쳤고 그 다음에 디로렌초가 또 한 번 반대편으로 길게 넘긴 크로스를 흐비차가 이제 슈팅으로 가져갈 수 있었거든요. 다만 이때는 앞선 장면에서 놓쳤던 엘샤라위가 빠르게 따라 내려오면서 흐비차 앞에서 공을 걷어내면서 이 위기를 넘기긴 했지만 그래도 한 발만 흐비차가 빨랐다면 슈팅까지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비슷하게 연출이 됐습니다. 그리고 세트피스 상황에서의 크로스도 문제였는데요. 기본적으로 상대의 측면 공격, 크로스 공격을 거의 차단하지 못하는 것들, 토트넘 역시 측면을 활용하고 사이드를 활용해서 또 이런 선굵은 공격을 활용할 필요가 있다는 힌트를 주고 있습니다. 코너킥 공격도 최근에 토트넘이 계속 날카로워지고 있는데 코너킥을 짧게 빼주고 흐비차가 올린 크로스 패스를 문전 깊숙이 골문 앞에서 버티고 있던 루카쿠가 수비를 밀어놓고 뒤로 빠져나오면서 연결한 헤더 슈팅이 골대 옆으로 아슬아슬하게 빗나간 장면 역시 골대 안으로 슈팅이 조금만 안으로 들어왔더라도 득점이 될 수 있는 좋은 기회였어요. 이토록 나폴리가 1대0으로 이기긴 했지만 굉장히 많은 득점 기회를 만들었거든요. 결국 나폴리가 로마를 상대로 득점했던 장면은 후반전 9분 역시 사이드를 크게 흔들어놨던 방향 전환, 측면 공격을 통해 나왔는데 왼쪽 공격수 흐비차가 자신 쪽으로 수비를 몰아놓고 오른쪽 뒤로 또 역시 사이드에서 하프 스페이스 공간으로 뛰어들어오던 디로렌초를 향해서 전환 패스를 줬고 디로렌초가 이 공을 가슴으로 받으면서 그대로 속도를 내면서 돌파에 들어간 이후 올린 cutback을 루카쿠가 문전에서 밀어넣으면서 득점을 했습니다. 이것처럼 크로스나 cutback, 토트넘도 즐겨 사용하는 측면 선수들이 벌리고 그 하프 스페이스에 풀백이 들어간다거나 이런 인버티드 풀백의 역할이라든지 또 크게 또 cutback을 빼주는 속도감 있는 그런 윙 플레이를 통한 득점 패턴은 로마의 수비를 무너뜨릴 수 있는 토트넘의 무기가 될 수 있겠죠. 로마의 수비의 또 다른 문제 중에 하나가 말씀드린 이 측면 수비인데요. 이 장면은 폴리타노가 오른쪽에서 개인적으로 돌파를 하다가 수비 한 명을 개인 능력으로 접고 따돌리고 커트인하면서 왼발 중거리 슈팅을 때렸던 게 골대 위로 아슬아슬하게 빗나갔던 장면인데 이런 플레이는 손흥민 선수 역시 오른쪽에서든 왼쪽에서든 커트인하면서 오른발 감아차기 슈팅으로 골문 구석을 노릴 수 있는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이런 장면이 충분히 또 재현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로마의 공격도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등번호 4번을 달고 있는 미드필더 크리스탄테가 3선 위치에서 8번 내지 6번 위치에 내려가 있지만 한 번에 공격 라인으로 수비 뒷공간으로 찔러넣는 패스의 퀄리티와 판단력이 굉장히 좋아요.
이 장면은 크리스탄테가 하프 스페이스로 찔러 넣은 스루 패스를 왼쪽 풀백인 앙헬리뇨가 오버래핑해서 내준 cutback, 뒤에서 일선의 도비크가 수비를 끌고 들어갈 때 그 뒷공간이 생기자 발단치가 왼발 슈팅으로 가져간 게 크로스바를 넘겼기 때문에 동점골이 되지 못한 장면이었어요. 사실 슈팅이 조금만 낮았어도, 조금만 정확했어도 충분히 득점을 할 수가 있었고, 또 세트피스 상황에서도 앙헬리뇨가 올린 왼발 크로스 프리킥을 도비크가 강력한 피지컬을 통해서 헤더 슈팅으로 가져간 게 크로스바를 때리고 나오기도 했습니다. 또 크리스탄테의 스루 패스를 받은 도비크가 수비 뒤로 빠져들어가서 때린 슈팅을 골키퍼가 간신히 막아낸 장면도 있었는데, 이 장면이 물론 오프사이드였기 때문에 슈팅으로 제대로 집계되진 않았지만 역시 크리스탄테가 이렇게 뒤로 빠져들어가는 선수를 보고 찔러주는 패스는 하이라인 수비를 하는 토트넘도 충분히 또 확실하게 경계를 하고 대비해야 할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토트넘과 로마는 역대 전적에서 공식 대결을 펼친 적은 없지만 최근 그래도 프리시즌 기간 동안 만남을 많이 가져갔어요. 이 프리시즌 친선 경기 4차례에서 2승 2패로 호각인데, 근래 경기는 2017년과 18년, 22년이고 또 2022년에는 무리뉴 감독 체제에서 로마가 또 손흥민 선수와 또 약간 아련한 모습을 연출하기도 했었죠. 손흥민 선수 출전을 했었는데 이 경기에서는 로마가 1대0으로 현재도 뛰고 있는 로저 이바네스의 골로 승리했던 바가 있고, 현재 토트넘에 소속되어 있는 선수들도 다수 출전을 했어요. 손흥민, 비수마, 쿨루셉스키, 로메로 이런 선수들이 선발 출전을 했었고, 로마는 꽤 많은 선수들이 바뀌긴 했지만 그래도 중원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크리스탄테와 펠레그리니 그리고 디발라 등이 출전을 했던 경기였습니다. 이번 경기 토트넘은 또 하나의 악재가 들려왔죠. 굴리엘모 비카리오 골키퍼가 맨시티와의 경기 전반 30분에 입었던 부상이 발목 골절인 것으로 드러나면서 이 발목이 부러진 상태를 참고 60분을 더 뛰었던 것이 알려졌습니다. 발목이 부러졌는데도 무실점 선방을 펼치고 나와서 수술대에 올랐고 꽤 긴 기간 빠질 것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 비카리오가 빠진 것 외에 히샬리송도 올해 안에 복귀가 불가능하고 반더벤 역시 12월 중순에나 돌아올 수 있다고 하고, 로메로 역시 이번 경기의 회복은 어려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윌슨 오도베르 역시 햄스트링 수술을 받으면서 사실상 시즌아웃에 가까운데 마이키 무어가 아직도 바이러스에서 회복하지 못하다 보니까 지금 공격진에도 큰 이탈 공백이 있잖아요. 솔랑키가 정말 많은 경기를 많이 뛰면서 소화하고 있는데 유망주인 윌 랭크셔가 지난 갈라타사라이와의 경기에 득점하고도 퇴장을 당하면서 이번 경기 징계로 뛸 수가 없다 보니까 이 경기는 손흥민 선수가 반드시 뛰어야만 하는 경기 상황이 됐습니다. 로마 같은 경우도 쇼무로도프가 부상으로 확실하게 빠지지만 살레마커스라든지 에르모소 같은 측면과 수비라인 자원들은 아직 회복할 가능성도 있는데요. 후스코어드닷컴의 예상 라인업을 보면 그래도 로마가 도우비크는 쉬게 할 수 있지만 최근 조커로 주요로 투입했던 디발라를 제로톱으로 놓고 펠레그리니를 2선으로 두고 잘레프스키, 크리스탄테, 마누코네, 소울레 등 지난 주말에 휴식했던 소울레를 포함해서 젊은 선수들 그리고 주전급 선수들을 섞어서 기용하고 수비라인도 앙헬리뇨, 은디카, 만치니, 첼릭으로 주전급으로 구성을 한다. 어느 정도 로테이션은 있지만 팀이 또 새로운 전술을 익히고 자리를 잡고 또 이 경기도 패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거의 정예 전력으로 나서서 후반전에 도우비크나 또 엘샤라위나 주전급 자원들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로마도 사실상 이기기 위한 경기를 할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토트넘은 베르너, 솔란키, 존슨의 3톱, 메디슨, 벤탄쿠르, 베리발의 3미들, 우도기, 데이비스, 드라구신, 그레이의 포백, 포스터 골키퍼가 골문을 지킬 거라는 예상이 나왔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솔란키가 워낙 많은 일정을 앞으로도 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이 경기는 손흥민 선수가 최전방으로 배치되고 지난 맨시티와 경기에 역시 후반에 투입이 되면서 충분히 체력을 아껴놨던 베르너 존슨이 베르너, 손흥민, 존슨의 3톱, 속도감 있는 3톱으로 로마의 조금 느린 이 풀백의 또 공간을 활용하는 수비 라인을 흔들어 놓는 그런 좀 다이나믹한 공격을 실험해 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미드필드 라인의 벤탄쿠르는 손흥민 선수에 대한 인종차별 징계로 잉글랜드 내에 경기를 뛸 수 없기 때문에 이 경기는 뭐 풀타임을 소화해줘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출전 기회가 필요한 베리발이라든지 최근에 출전 시간이 많지 않았던 메디슨 등이 미드필드 라인을 구성하고 비수마에게 휴식을 줄 것 같습니다. 수비 라인은 로메로와 반더벤이 모두 부상인 가운데 데이비스와 드라구신이 뛸 수밖에 없는데 오히려 맨시티와의 경기 데이비스와 드라구신으로 로우 블록 상태에서 수비에 더 안정적인 면도 있었기 때문에 이 경기는 뭐 손흥민 선수가 선발이든 교체든 최전방에서 뛰고 베르너 존슨과 함께 합을 맞춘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새로운 공격 시도, 또 손흥민 선수가 원톱으로 뛸 때 이전에는 굉장히 많은 압박을 하면서 체력 소진과 또 근육의 피로가 있었는데 존슨과 베르너가 최근엔 그 역할을 굉장히 잘해주고 있다 보니까 이번 경기만큼은 손흥민 선수가 최전방에서 뛰더라도 연계해주고 또 슈팅 기회 자체에 집중할 수 있는 손흥민 선수가 골을 넣을 수 있는 패턴으로 경기가 운영될 거라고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후스코어드닷컴은 이번 경기 토트넘이 2대1로 이길 거라고 전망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최근 뭐 감독이 바뀌기도 했던 로마이고 최근 원정 경기에서 특히 올 시즌 들어서 한 번도 이기지 못한 로마인 만큼 맨시티를 4대0으로 꺾은 토트넘이 유리할 거라고 내다보고 있죠. 세계적인 통계 매체 옵타가 운영하고 있는 디 애널리스트 역시 슈퍼컴퓨터를 통한 승부 예측에서 토트넘의 승리 확률을 56%, 무승부 22%, 로마의 승리 확률을 20%로 낮게 봤고요. 유럽 주요 스포츠 베팅업체의 배당률에서도 토트넘 승리가 1.74배, 무승부가 4.24배, 로마 승리가 4.21배의 평균 기록이 나오고 있으니까 토트넘이 이기거나 최소한 비길 수 있다. 토트넘이 지지는 않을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맨시티와의 경기도 64분에 일찍 교체아웃됐던 손흥민 선수, 랭크셔의 징계 그리고 히샬리송의 부상 상황 속에 솔랑키가 12월에 정말 많은 경기를 뛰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저는 손흥민 선수가 교체로가 아니라 선발로서 원톱 출전을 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런 전술이 가동될 수 있을지 한준TV 이 경기 역시 여러분과 함께 보는 실시간 소통방송 입중계로 전해드릴 예정이니까요. 11월 29일 금요일 새벽 5시 한준TV와 함께 토트넘과 로마의 경기 실시간 분석과 경기 후 영국과 유럽 현지의 반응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